자, 첫 번째 문제. 에스티알 원의 값과 에스티알 투 값의 이제 사가 왜 차이 나냐. 아, 사 바이트 차이 나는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 적어달라고 되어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이거 주소값 출력하면 어떻게 나온다? 어, 지금 이렇게 어, 정수로 제가 이제 출력하게끔 되어 있는데, 어, 보시면 여기 이제 구십육이 있고, 그 다음에 영영 있죠. 이거는 주소값은 이제 여러분들 에프포 누를 때마다 바뀝니다. 자, 여튼간에 중요한 거는 얘하고 얘가 몇 바이트? 사 바이트 차이 난다는 게 핵심인 거죠. 그죠? 음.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에스티알 원, 에스티알 투, 에스티알 쓰리는 다 각각 뭐예요? 팔 바이트짜리 포인터 변수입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은 뭘 가리켜요? 자기가 어, 이 문자열을 가리키고 있죠. 근데 이제 모든 문자 열들을 다 가지고 다 가리키고 있는 게 아니라 에이비씨라는 문자열의 시작점인 요 A, A가 있는 그 주소의 위치를 가리키고 있다. 그러면 이제 에스티알 원이 있고 이 얘가 있는데 그럼 얘는 몇 바이트짜리 문자열인 거예요? 사 바이트 문자열을 했죠. 그 다음에 얘는 몇 바이트? 얘는 오 바이트 문자열이다. 왜? 여기 뒤에 null 문자 생략되어 있는 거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메모리를 딱 만들게 되면 그 메모리가 이렇게 있을, 있을 때 그 다음에 밑에 지역에 뭐 스택이라는 공간이 있고 그, 그 다음에 뭐 heap이라는 구역과 자, 그 위에 상단이 먼 곳 여기 read only라는 구역이 있다 했죠. 그죠? 어, 얘가 뭐다? read only입니다. Read only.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읽, 읽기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상수 처리되는 상수 메모리 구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다 여러분들이 사 바이트짜리 문자열을 만들게 되면 어, 문자열이 사 바이트짜리가 여기 이런 식으로 어, 하나, 둘, 셋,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내부적으로 A, B, C, null 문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티알 원이라는 거는 포인터 변수니까 에스티알 원이 여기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즉 얘는 에스티알 원이라는 요 녀석은 뭘 한다? 바로 이 문자열의 시작점의 주소인 누구? 요 녀석의 주소값을 얘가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얘, 얘가 해당 주소에 A의 주소값을 알고 있기 때문에 ABC 문자열 해가지고 여기 다 접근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자, 근데 자, 여기 에이비씨디가 만들어졌죠. 그럼 얘는 뭐예요? 자, 전혀 다른 문자열이기 때문에 오 바이트짜리 문자열이 이 위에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러면 얘는 하나, 둘, 셋, 넷. 그러면 여기다가 얘 뭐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A, B, C 뭐예요? D인가요? 어. D, null 문자 이렇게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포인터 변수를 여러분들이 여기 이제 만들면 스택이라는 공간이 만들어지겠죠? 그럼 얘는 뭐예요? 얘는 에스티알 투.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요 A가 들어있는 뭐다? 어, 주소값을 누가 품는다? 에스티알 투가 품는다. 현재 이런 구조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ABC 문자를 만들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디라는 문자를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에이비씨를 만들면 어떻게 해요? 또 만든다 했나요? 아니죠. 자, C 언어가 메모리를 아끼기 위해서 어, 나 기존에 만들어진 문자열이 있는데 그러면 일단 에스티알 쓰리라는 녀석은 포인터 변수이기 때문에 이 포인터 변수가 스택이라는 공간에 만들어집니다. 일단. 일단 만들어져요. 그러면 얘가 str 뭐예요? 에스티알 쓰리. 자, 그 다음에 얘는 얘만이 가리키는 문자열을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어, 기존에 나 이 ABC, 그러니까 C 언어가 나 에이비씨라는 문자를 만들었는데 그러면 기존에 있던 그 A의 문자를 누구한테 준다? 바로 에스티알 쓰리한테 준다. 자, 그래서 이 녀석은 뭐라고 했어요? 얘는 공공재다라고 강사가 말씀드렸죠. 공공재다. 음. 그러니까 서로 공유할 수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왜 이렇게 공공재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C 언어가 메모리를 아끼기 위해서, 메모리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기존에 만들어진 그 문자열이 있다. 그러면 그걸 새롭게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주소, 문자열의 주소값, 시작점에 주소값을 준다고 했죠. 그렇죠? 어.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차이 나는 이유는 뭐예요? 결국에는. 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에이비씨는 사 바이트란 말이에요. 사 바이트. 그러면 만약 여기에 끝 주소가 예를 들어서 ABC null 문자 여러, 여러분들이 이렇게 했을 때 어, 여기에 어, 이 A의 시작점의 주소가 예를 들어서 어, 공일이래요. 공일. 그럼 공일, 공이, 공삼, 공사까지는 누가 쓰는 거예요? 바로 얘가 사용하겠죠. 왜? 얘가 A고 A, B, C 뭐기 때문에? null 문자기 때문에. 그럼 그 다음에 공오부터는 누가 되는 거예요? 공오부터는 공오, 공육, 공칠, 공팔, 그 다음 누구? 공구까지. 공구까지 누가 쓴다? 바로 요 녀석. 요 녀석들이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A, B, C, D, null 문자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난다. 어. 그렇게 되면 이제 사 바이트 다음에 얘네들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몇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 차이가 나는 거예요. 사 차이가 난다. 어, 뭔 말이 이해되죠? 어. 자, 그래서 에이비씨라는 문자에는 사 바이트만큼 차이, 차이, 차이가 나, 어, 다시 사 바이트만큼 차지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에이비씨라는 건 뭐예요? 사 바이트가 떨어진 그 뒤에서 에이비씨디라는 문자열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뭐가 난다? 사 바이트 차이가 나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요게 이제 문자를 썼는데 문자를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면 사실 문제가 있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음, 이해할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보면 되고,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건 에스티알 쓰리는 뭐다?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어, 문자열의 주소값을 갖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얘가 사 바이트만큼 A, B, C null 문자 사 바이트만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뭐가 된다? 어, 얘랑 이 에이비씨랑 에이비씨디는 몇 차이 난다? 바로 각각의 사 바이트가 차이 나는 걸 볼 수가 있다. 대신에 뭐예요? 대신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공공자잖아요. 공공재. 어. 그 다음에 얘네들은 수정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수정 불가능합니다. 문자열 자체는 수정 불가능하죠. 대신에 이 해당 포인터 변수가 다른 문자열을 가리키게 할 수는 있죠. 그렇죠? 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차이가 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이런 방식을 채택한 거죠. 네. 됐습니다.